알고는 싶은데 읽기엔 바쁜 우리를 위한 독서 대행 콘텐츠 직독잡썰 시작합니다. 직독잡썰 3부 시작하겠습니다. 윤성원 기자가 들고 온 세계사를 바꾼 10가지 약이라는 책을 저희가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번 주에는 설파제, 페니실린 같은 항생제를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세계사를 바꾼 10가지 약 중에 하나가 페니실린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럼 오늘은 또 다른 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나요?
그쵸. 이제 페니실린 항생제 얘기를 했으니까 다른 근데 그 전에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다들 진통제 많이 드시나요?
저 많이 먹어요.
뭐 드세요?
타이레놀.
타이레놀.
머리가 아플 땐 무조건 타이레놀.
저는 진통제 뭐 먹을 일 다행히도 별로 없는데 타이레놀은 많이 항상 있죠, 집에.
음.
그리고 이번에 백신 맞으면서도 항상 먹으라고 하니까
음.
맞아.
그래서도 먹고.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두통이 좀 자주 있어서 에드빌을 많이, 그러니까
처음 들어봐.
나도.
에드빌을 처음 들어봐요?
네.
그러니까 저도 어릴 때 뭘
이상한 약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상한 약 먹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이야기야. <laughs> 이상한 이야기 아니라 미국에서 정말 많이 팔리는 그거예요.
그 손 대면 안 돼. 헉, 미국에서 많이 먹는 약이라고요?
예.
헉, 이상한 거 아니야?
근데 가스활명수는 진통제 아니죠?
가스활명수가 왜 진통제 지금 말이 되는 소리래.
<laughs> 난 가스활명수를 사실 제일 많이 먹어.
아, 내 생각에 우리 구독자 주면 다 이과 전공자분들 다 <laughs> 구독 끊으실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무식한 놈들이 있나 이러면서.
베아제도 진통제 아니죠? 소화제.
소화제죠, 소화제.
소화제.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속 아플 때 먹으니까 진통제다.
<laughs> 바로 나으니까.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에드빌은 잠깐 설명해드리자면 이부프로펜이라고 해서 근육통에도 효과가 있는 거고, 아무튼 근데 이게 진통제라서 머리 아프는 거를 가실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어쨌든 진통제예요.
어. 음.
근데 이걸 왜 제가 여쭤봤냐면 이제 아스피린은 되게 많이 들어본 진통제잖아요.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미친 듯이 많이 팔리고 있대요.
아스피린 그러니까 타이레놀이랑 다른 거죠.
다른 거죠.
음.
아스피린, 타이레놀은 그 성분이 뭐지? 뭐 타이레놀 어쨌든 아스피린은 아스피린 성분이고 타이레놀은 따로 성분이 있어요.
음.
근데 병원 가면, 그러니까 입원하거나 하면 아스피린을 많이 주던데?
음.
아스피린이 뭔가 상징적인 그런 단어 아니에요? 아, 뭔가 타이레놀 상표라고 생각하고 보통은
음.
상표잖아요.
아스피린은 그냥 뭔가 그 자체로 뭔가 그 페니실린처럼 마치
응.
음.
그런 느낌?
그죠. 아스피린은 아예 아스피린이라는 성분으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뒤에 얘기하겠지만 사실 진통작용도 있고, 그 다음에 피를 응고하지 못하게 하는 작용도 있어서 심장 그 저기 뭐지?
어,
이렇게 혈관 막는, 예, 막힐 때 막히지 않게 계속 복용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막힐 때?
의사 처방전으로.
어,
근데 아무튼 이게 이 아스피린이 진통제 역할로 미국에서 한 해 16,000톤이 팔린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만?
네, 미국에서만. 그 조그만 알약 생각해보세요. 근데 이게 모여가지고 16,000톤이 되려면, 그러니까 이게
그니까.
<gasps> 16,000.
16,000톤, 그게 이게 전 세계 아스피린 소비의 3분의 1이라고 합니다.
아니, 난 도대체 미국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런 수치를 보면.
근데 미국 사람들은 병원을 잘 안 가요. 그걸 잘
못 가죠.
그래서 집에서 약 먹나?
생각해봐야 돼.
그러니까.
약으로 버티는구나.
그래서 약을 많이 먹어.
그 거기에는 그 드럭스토어라고 되게 약국이 크게 돼 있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아플 때 그냥 가가지고 네가 알아서 사 먹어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아, 맞아. 걔네는, 난 미국 애들은 놀란 게 병원을 안 가고요.
음,
우리는 솔직히 감기만, 목 감기만 나와도 이비인후과 가잖아요.
그쵸, 그쵸.
가가지고 목에 이거 바르고 막 그렇게 난리를 치는데, 미국인들은 제가 보니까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약간 정줄 놓기 일보 직전에 병원을 가.
음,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료보험 시스템이 안 돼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의료보험이 혁명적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냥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의료 쇼핑을 하는 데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하는 게 우리는 주치 시스템도 없잖아요.
진짜. 아, 그쵸.
그러니까 캐나다도 물론
예.
맞아요, 맞아요.
의료가 저기 잘 돼 있긴 한데 거기는 주치 소견이 있어야지 큰 병원으로 갈 수 있지만 우리는 그냥 원하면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moral hazard도 많이 생긴다고는 하긴 하지만
음,
미국 애들이 우리나라 할머니들 보면 깜짝 놀랄걸?
그렇죠.
나 우리 친할머니 보고 놀란 게 저희 친할머니가 맨날 막 아침에 어디를 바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딜 가냐고 했더니 월화수목금은 물리치료 받으러 가야 되고 그리고 나와서 월수금은 한의원을 간다는 거야.
아,
<laughs> 그리고 거기에서 할머니들끼리 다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놀다가 집에 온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완전 무슨 그 뭐 노인정 같은 그런 거잖아요.
사랑방이지. 그죠?
거의 커뮤니티 시설화 됐네.
아니, 커뮤니티 시설인 거죠. 왜냐면 노인정이 문을 닫았거든요.
그쵸.
아.
코로나로. 그러니까 다 병원에 가가지고 <laughs> 마스크 끼고 옆에 침대에 있는 할머니랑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게 안 좋을 텐데. <laughs> 어,
너무 웃기더라고.
아, 이게 진짜, 그쵸. 우리나라는, 우리 집, 저 가마문 지도로 쳐보면 우리 집 주변에 병원 진짜 많거든요.
음, 음, 음.
조그마한 병원. 약국이 없어요, 약국.
어, 그래요?
약을 사고 싶은데, 약국은 오히려 없고, 오히려 병원만 많아요.
어.
저희 집 주변에는.
거기 어디예요? 여기 다 얘기해봐요. 여기 약사들 듣고 있으면
그러니까
아,
그쪽에 다 차리게.
진짜로, 왜냐면 진짜 제가 사는 동네가 서울 한복판이잖아요, 은근히.
그러네. 네. 합정이죠.
예, 근데 약국이 별로 없어요.
와, 합정에 약국이 없는 것도 의외다.
어, 그렇네. 여기다 내 친구 약사인데 여기다 개원하라 그래야 되겠다.
아,
근데 너무 비싸서 그런 걸걸요? 월세가?
임대료가. 아.
아, 그런가? 아, 근데 병원이 그렇게 많은데 약국이 없는 거 보니까 신기하더라고, 저는.
근데 아무튼 그래서 아스피린을 좀 돌아오자면 어쨌든 아스피린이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의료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어서 아스피린이 많이 팔리는 것 같다라고 저희가 추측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아스피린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이게 버드나무에서 나왔대요.
근데 아스피린 얘기로 좀 돌아와 주세요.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뭐 버드나무 우리 되게 흔한 나무잖아요.
예.
버드나무에서 나왔다고요?
그래서 예전에도 그리스 시대 뭐 이때 버드나무 껍질이랑 이파리를 이렇게 뭐 찧어가지고 이렇게 막 갈아가지고 먹으면은 뭐 복통이나 충치에 효과가 있다 이런 기록도 있었대요, 문헌에.
<gasps> 너무 신기하다.
아, 이파리도 효과 있어요. 저는 껍데기를 씹어 먹는다는 들었는데.
이 껍데기,
버드나무 껍데기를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신기하네.
음, 음,
버드나무 껍데기 효과 있는 거 알잖아요. 그럼 버드나무 껍데기를 질겅질겅 씹었대요.
음.
음.
마치 껌 씹듯이. 그러다 보면 몸이 갑자기 이렇게 좀 나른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게 거기 안에 살리실산이라는 물질이 있대요.
진짜 신기하다. 아,
아, 살리실산의 물질이 아니구나.
음.
죄송. 거기에 어떤 물질이 있대요. 물질이 있는데 그거를 추출해서 만든 게 살리실산이라는 물질인데 그게 1800년대 초에 만들어졌대요. 근데 이게 이거를 먹으면은 이제 진통 효과가 나는 거죠. 그 버드나무 그거보다 추출을 한 거죠.
이게 저거잖아요. 이거 만든 데가 바이엘.
그렇죠.
맞아.
독일의 엄청 유명한 기업 아니에요?
맞아요.
바이엘이 제일 처음으로 만든 게 아스피린.
아, 진짜 대박이다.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약사였던 바이엘이 그 펠릭스 호프만이라는 사람한테 그 뭐를 얘기를 하냐면 이 살리실산이라는 물질을 약하게 발전해서 만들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부작용이 있었대요.
뭐야?
음, 아,
위가 너무 아프대. 위통이 너무, 근데 이 위통의 원인을 모르는 거야.
뭐야, 그럼 진통제를 먹는 게 무슨 소용이야. 내가 위가 아픈데.
그러니까 이제 머리는 안 아픈데 위가 아픈 거죠.
씨.
<laughs> 그래서 얘 이거 좀 해결해봐라 라고 해서 1899년에 내놓은 게 아스피린인 거예요.
어, 대박이다.
근데 이게 우리 생각해보면 우리 조선시대일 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흥선대원군이 있고 명성황후 있을 때 이 지금 우리가 먹는 아스피린이 나온 거지.
음, 대단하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미국에서 되게 많이 팔리고 한 이유가 그 되게 친숙한, 우리가 오랫동안 들어봤던, 인류가 오랫동안 들어봤던 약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대단하다, 진짜. 그러게요.
그러니까 아주 옛날부터 먹긴 했는데 한마디로 그거를 좀 농축을 안 시켜놓으니까 그러니까 막 버드나무 잎 한 바가지씩 먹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쫙 엑기스라고 할까요?
엑기스를 뽑아가지고 위통이 나오지 않게 좀 뭐 이렇게 화합물도 섞고 이렇게 해서 만든 게 저기 아스피린이에요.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사람들이 옛날에도 그 버드나무 껍질을 왜 먹어봤을지 모르겠는데 할 거 없으니까 그랬나 봐.
그냥 한 번쯤 옛날엔 근데 이것저것 다 먹어보지 않았을까?
스마트폰이 없으니까 그냥 심심하니까 이렇게 좀 입도 씹어보고.
애기들도 그냥 가가지고 에 이러면서 먹어보고
왜? <laughs> 이러면서.
그치.
이랬겠죠.
그래서 내 말이 그거야. 수은을 먹으면 사람이 죽는 거 알았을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겠죠. 맞아요.
뭔가 사람들이 그 바보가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나무 껍질은 저기 우리 뭐 저기 풀뿌리 씹어 먹고 뭐 나무 껍질 삶아 먹는다고 하잖아요. 뭐 그러면서 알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됐겠지.
뭐 배고프면은 먹고 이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무 껍질 삶아 먹는다고 하니까, 이거 왜 먹으면 <laughs> 몸이 안 아프지?
응.
아, 그럴 수 있겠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한 건데, 그러니까 되게 오래된 우리랑 친숙한 약품이라고 하는 거죠.
아, 근데 뭔가 이 자리에
그러면은 아스피린이 가장 오래된 약품이에요?
아, 근데 이제 이게 뭐 사람마다 얘기가 다르긴 한데 가장 오래된 약품이 모르핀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모르핀.
몰핀이 뭐죠?
모르핀이, 그러니까 근데 우리 한 번쯤 들어본 진통제인데 왜 의학 드라마 보면
모르핀 몰라요? 의학 드라마가 아니라 막 전쟁통에 보면은 모르핀, 모르핀 이러면서 모르핀 찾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거 아니야? 아편 뽑는 양귀비에서 나오는 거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이게 되게 엄청난 중독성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 양귀비에서 나오는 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거잖아요. 아편이잖아요.
네.
아편. 그러니까 이 아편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양귀비에 그 씨방이 있대요. 씨가 들어가 있는 이 주머니. 거기에 상처를 내면은 하얀 우유빛 뭐 즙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를 모아가지고 말리면 그 가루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편이라는 게.
그러면 아편이랑 이건 다른 거죠? 어쨌든 모르핀이랑은.
아니죠. 이제 아편에 모르핀이 10% 정도 함유가 돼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아,
그래서 그 전쟁에서 모르핀이 나오면, 모르핀 맞으면 사람이 약간 눈이 풀리고 계속 모르핀을 찾더라고.
맞아. 그 중독성이 엄청
중독성이
그죠.
심하대.
있어가지고.
마약이니까.
그래서 이거 병원에서 간호사들이나 이런 의사들이 많이 중독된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근데 이게 신석기 시대부터 사용된, 그러니까 이게 왜 오래된 그거냐면 신석기 시대부터 저기 사용됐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신석기 시대에 그 뭐 양귀비를 먹어가지고 진통 효과를 냈다, 뭐 아니면 뭐 마약으로 사용을 했다라거나 파피루스에 양귀비를 약품으로 사용했다는 기록도 있고, 뭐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아는 아편 전쟁이라는 거 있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영국이 식민지를 만들면서 물건이 잘 안 팔리니까 아편을 청나라한테 판매를 해가지고 청나라가 엉망이 됐다.
음,
뭐 그렇게 그래서 청나라가 반발해서 아편 수입을 금지했더니 저기 영국이 반발해가지고 전쟁을 일으켰더니 이제 청나라가 쑥대밭이 됐다.
그쵸. 아, 근데 그러면 이집트 시대에도 이게 있었으면 이집트에도 마약상 있었겠다.
네.
진짜 힙하잖아요?
<laughs>
이집트의 마약상 진짜 힙하다.
그죠.
나르코스가 이집트에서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건 모르겠어. <laughs>
근데
<laughs> 아니, 있었겠죠.
그건 모르겠어요.
돈이 얼마나 많이 됐겠어, 이게.
이제 이게 진통 성분이 있는 모르핀을 추출한 거는 1800년 초부터예요.
어,
프리드리히
제르튀르너.
제르튀르너.
우리가 애지간한 유럽 사람 이름 말하지 맙시다.
야, 프리드리히라고까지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아니 어쨌든 이분이 모르핀을 처음에 추출을 해서 이제 모르핀이 만들어진 거고 19세기부터 이거를 주사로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주사로 놨대요.
저번에 무슨 부리허른가 뭔가 해가지고서는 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 주사로 놓으면 환자한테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근데 이제 이게 중독성이 그때 뭐 처음에 사용했을 때 이 정도로 강력한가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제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의료 상황에서는 이제 평상시에는 당연히 사용을 하지 않고 지금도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말기 암 환자나 아니면
음,
맞아, 맞아.
말기 암 환자나 아니 뭐 이제 책에는 이게 사실 통증이 진짜 심하면 중독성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 뭐 제약회사 다닌 분이 그렇다고 하니까.
아, 그래요?
근데 어쨌든 되게 제한된 상황에서 뭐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터에서 쓰나 보네요.
음,
이게 모르핀 이름은 거기서 왔다더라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무슨 자매신 이름이 모르페우스인데 거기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맞으면 자는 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 모르핀보다 더 강력한 중독성을 가진 게 헤로인이라는 헤로인은 이제 모르핀을 정제를 해서 원래 이 헤로인을 중독성을 없애고 진통작용만 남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연구를 한 건데 알고 보니까 중독성이 더 강력한 거지.
아니, 내가 그런 목적으로 연구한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기엔 대외용이야.
그냥 R&D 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아 이러면서 근데 이제 과거에서 병원에서 저기 뭐야 헤로인을 사용하기도 했었는데 이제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사용을 하지 않고
아, 헤로인을 진통제를 어떻게 사용하지? 너무.
제가 너무 의학계를 안 좋게 아까부터 얘기하고 있나요 지금?
아 뭐 당신 책임이니까 그냥 모르겠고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러면 필로폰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왜 진통작용이 있지 않을까 얘기를 하는 건데 필로폰은 사실 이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메스암페타민이라고 이게 1800년대 후반에 일본에서 처음 만들어졌어요.
아, 그래요?
도쿄대학교에서. 그래서 우리가 필로폰 말할 때 사실 히로뽕 히로뽕 하잖아요. 뽕 맞는다.
음.
아, 뽕에 취한다.
그렇죠. 그게 사실 그 일본에서 히로폰이라는 상표로 메스암페타민이 처음 만들어져서 그렇다고 해요.
음.
아, 그럼 이거 일본제예요 그러면?
예, 일제예요.
애초에?
근데 그러면은 <laughs> 마약인 줄 알고 팔았나?
일제구나.
아니 모르고 팔았다. 이게 이 정도로 심각한 줄 몰랐대요. 왜냐면 이거를 생뚱맞게 감기약을 개발하던 중에 처음으로 이게 축농증이나 기침에 효과가 있네라고 이제 시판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각성 효과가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거를 각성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피로방지랑 회복에 듣는 약이야라고 팔았는데 이게 마약이라 마약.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마약이란 개념도 근대적인 게 그 코카인도 원래는 옛날 미국 약국에서 팔았다잖아요. 먹으면 힘이 불끈불끈 난다고.
그러니까
코카콜라에 진짜 코카인 들어갔었잖아요 원래.
맞아요. 그 처음에 그게 <laughs> 코카 입에서 나오는 코카인이
네. 그러니까 그 코카인이 문자 그대로 코카인이 들어간 코카콜라였는데 마약으로 분류가 됐다고 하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 진통제를 우리가 하도 사용을 하니까 이게 내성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좀 논문들이 좀 많은데 어떤 논문들 내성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 논문들이 없지는 않아요. 어떤 조건에서 진통제도 내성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전문가들의 컨센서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해열제나 진통소염제 같은 거는 내성이 거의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지금 먹는 거?
그냥 우리가 먹는 거?
그러니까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거. 대신 모르핀이나 헤로인 같은 진통제를 장기 복용하면 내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마약이 그 마약 작용이 그러니까 우리 중독성이 더 생기는 것에 더해서 그 진통 작용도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더 많이 필요해진다.
근데 이게 최근에 그 뭐지? 이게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왔던 게 원래는 이런 약도 내성이 생긴다 그래가지고 우리 부모님은 막 약 먹지 말라 그랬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파도 참으라고.
여자분들도 그리고 막 그거 먹지 못하게 하고 그랬잖아 옛날에.
생리통 있을 때도 약 먹지 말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니까.
내가 성인이 되고 나서 보니까.
네. 그래서 뭐 우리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생리 저기 통에 사용하는 진통제나 뭐 타이레놀, 에드빌, 뭐 저기 아스피린 이런 거는 네, 맘 놓고, 물론 이제 맘 놓고 오용을, 아니, 남용을 하면 안 되겠지만 근데 그렇다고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런 거 맘 놓고 먹어도 된다. 음. 근데 우리 이런 거 제일 많이 보는 게 우리 뉴스 우리 기자들도 많이 접하는, 그러니까 사건을 접하는 게 프로포폴 유명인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나도.
되게 의존적인.
뭘 나도야.
<laughs> 아니, 나도, 저기 뭐야.
<laughs> 뭘 나 폭탄 선언하는 거야 지금 <laughs> 기자가.
<laughs> 아니, 위 <laughs> 내시경 할 때 맞아봤어.
아, 그러니까 이거
이상한데 이거. <laughs> 이거 꼭 내보내요. 편집하지 말고.
아니 근데 사실 궁금은 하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작년 초중순에 건강검진을 해봤는데 그 우리가 내시경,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위내시경을 해봤어요. 근데 이걸 제가 차마 물어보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제가 백현 기자한테 살살 꼬드겨가지고 이거 우리 프로포폴 맞는 거냐고 <laughs> 물어보라고 해서 직접 물어봤다는데
난 물어봤어. 간호사분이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네, 혹시 내성 있으세요? 라고 <laughs> 했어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내가 없다 그랬어.
이거 왜 물어보지 싶었을 거야. 근데 이게 별 느낌은 없었다, 뭐 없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맞아보니까 이게 뭐 막 엄청나게 개운하게 자다 일어난 느낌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저는 이거 프로포폴인지 몰랐는데 저는 수면 내시경하고 일어났는데 뭐 기분이 엄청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그게 혹시 프로포폴인가라는 생각을.
근데 나는 기분이 뭐 좋지 않던데?
기분이 좋아?
내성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laughs> 님 좋았어요, 윤성호 기자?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상한 거야.
거봐.
그래서 아 프로포폴이 맞나 싶어서 이제 백현 기자한테 물어본 건데, 근데 어쨌든 이게 그 프로포폴은 사실 우리가 진통제는 아니고 마취제라고 하잖아요.
네.
네, 이게 고통을 경감시키는 거긴 한데 우리가 마취제랑 진통제를 구별하는 거는 그 통증이 나타나기 전에 마취를 하는 거고, 그 진통제는 통증이 나타난 이후에 고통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 마취라는 개념도 예전에 없었대요. 그래서 예전에 외과 수술을 하려면 그 이제 무식하게 이렇게 잡아두고 고통을 질러도 움직이지 못하게 사람들이 막 누르는 방식으로 마취 비스무리하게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마취는 어떤 원리로 되는 건지가 좀 궁금해요. 마취라는 게 신경을 마비시키고 잠에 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취라는 게 지금 그 아직도 원리를 잘 모르는데요, 사람들이.
진짜요?
네.
어떻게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밝혀지지 않았대요. 마취가 대체 어떤 원리? 그러니까 가설들이 있어요. 예를 이게 신경에 작용을 하는 건가? 뭐 이런 가설들도 있는데
나 갑자기 이 얘기 들으니까 마취를 못 하겠는데 이제?
마취를 왜 못해?
많이 많이 해봤잖아요.
<laughs> 아니 위내시경 받을 때 무섭잖아.
<laughs> 우리 원리도 모른 채 일단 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다른 영혼이 내 몸에 들어오면 어떡해요.
너무 무섭다. 이과생들이 근데 잘 하셨겠죠. 이유가 있으니까 맞으라고 하신 거죠.
뭐 그거야 그렇지만.
영혼이 몸에 들어오는 건 뭔 소리야, 진짜.
<laughs>
아, 진짜 구독자 내려간 소리야. <laughs> 이런 식으로 또
우리 거의
제가 어차피 맨 마지막이니까 이제 어차피 상관없죠.
우리 시즌1 마지막 회인데 거의 파탄 나는 것 같아.
근데 아무튼 이제 마취라는 개념을 발명한 나라가 일본이랑 영국이라는데, 일본은 마취약을 개발하고 이거 어떤 이유에선지 이게 대대로 안 내려왔다고 하는데, 영국에서 처음 이 마취 그 약을 개발할 수 있었던 게 아산화질소라는 기체 아시죠? 이게 우리가 지금도 얼마 전에 해피벌룬이라고.
해피벌룬 알죠?
아, 그 알아요. 풍선에 넣어서.
해피벌룬 알아. 그 태국 가면은 있는 거야.
왜 이렇게 <laughs> 내성 있으신가 봐요.
<laughs> 해피벌룬 근데 거기 합법 아니에요? 태국은?
그거 그 합법이에요. 그리고 그 왜 논란되냐면 버닝썬 사건 때 그 승리가 그 어디서가 그 해피벌룬 하는 게 찍혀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산화질소를 처음으로 사용을 하다가 이게 마취 성분이 있네라고 발견을 하게 돼서 이거 마취가스로 사용을 했고, 그 뒤에 클로로폼이라고 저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왜 예, 영화에서 이렇게 손수건에 클로로폼이라고 이렇게 납치 이렇게 코에 대면은 바로 기절.
들어봤어요. 묻혀가지고 납치해.
물론 이제 실제로 그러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쵸.
아, 정말요?
네, 그 정도로 하려면, 왜냐면 클로로폼이 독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렇게 너무 다량을 사용하면 사람이 죽는데요.
어.
이제 어쨌든 클로로폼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제 그 몸에 뭐 주입을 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걸 기체로 흡입을 하면은 그 마취 효과가 있어서 이 엘리자베스 여왕인가 빅토리아 여왕인가 그거를 흡입을 하고 출산을 했다고 하나, 제왕절개를 했다고 하나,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유명해진 거고, 뭐 이제 클로로폼 이후에는 프로포폴 사용해서 이제 뭐 그 발전을 하게 됐다고 한다고 합니다.
아.
재밌네요.
우리가 몰랐던 게 아니라 엄청 진통제 범위가 넓네요. 가만 보면.
일단 제일 신기한 게 우리가 아직도 마취약이 어떤 원리인지 모른다는 거야.
그니까.
근데 일단 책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그쵸?
그러게요.
시간이 다 돼서.
되게 정신없이 <laughs> 프로포폴 얘기를 하다 끝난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보기에는.
그러면은 제 세상을 바꾼 두 번째 약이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진통제.
<laughs> 진통제지.
아스피린이죠, 아스피린.
아스피린,
아스피린.
모르핀
그럼 가끔 어디서 아파서 다치면 버드나무를 찾아가지고 껍데기를 벗겨서 먹으면은 응급처치가 되겠네.
약을 드세요.
알겠습니다. 약국을 먼저 찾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책 내용은 일단 3부에서 마무리하고 저희가 다음 4부에는 원래 책 내용을 해야 되는데 그냥 시즌 1을 결산하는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게 더 나을 것 같으니까요.
맞아요. 저희가 이제 1년 동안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뭐 좀 재밌는 에피소드 있었는지 뭐 이런 얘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